왔다. 왔다. 어떡해. 사람들이 우리 집에 놀러 왔다. 30원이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분명히 30원이었던 것 같은데. 핫타임 즐긴다. Oh, yes. 설마 핫타임 온 거 나뿐인가? 아니다, 30도 있다. 아씨, 왜 이렇게 잘 도망가? 가격이 잘못 설정돼 있었나봐요. 이것도 꿀인 애가 있을 텐데. 와, 말 대박. 옛날에 핫타임은 바다 쪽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막 상어 같은 거 막 잡아가지고 상어 이빨? 막 이런 거 막 캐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오씨. 내가 키운 여우잖아. 야, 씨, 동물 얘네들 잡아다가, 야, 동물원 가면 될 텐데. 야, 이거 너무 모순 아닙니까, 여러분, 솔직히? 아니, 동물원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동물을 잡아서 돈을 벌다니요. 이게 말입니까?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이 뭐야, 이거, 씨. 뱀이요? 이런 거 잡아도 다 물고기만 나오는 것 같다. 어째? 상어 같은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얘네들 이렇게 몸치 큰 애들이 나을 듯? 오씨. 어? 도마뱀, 이거 뱀 알 나온다. 알 뭔가 비쌀 느낌. 안돼, 여우야. 우리 집에서는 귀한 취급받고 있는데 여기서는 핫타임에 사용되다니. 이거 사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애들은 장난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팔다 보면 이게 어떤 동물을 많이 잡아야 되는지 감이 잡힐 거예요. 여기서 다 잡다 보면. 아이고.
리얼? 거짓말. 경쟁 구도니까 이거 믿을 수가 있나? 숨겨진 아이템이 있다고? 오, 여기 왜 이렇게 타조가 많아. 우와, 코끼리 있어. 와, 얘 도마뱀! 오, 예. 도마뱀 뭔가 비쌀 듯. 도마뱀 자체가 비싸니까. 악어예요? 도마뱀 아니었어요? 가죽만 주는 것 같다? 도마뱀 같은데? 미안해, 얘들아. 동물원을 운영하기 위해 동물을 잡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오, 예. 오, 됐다. 팔아보자. 이건 못 팔아? 2,600원? 아씨, 여기 너무 없어. 밑에 거 안 팔았는데? 뭐가 비싼지도 안 봤네. 아, 핫타임 시간 대박이네. 저쪽으로 가야죠. 타조가 꿀이네. 그쵸? 타조가 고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육지로 가야지, 육지로. 근데 육지로 물이 잡기가 힘들어서. 근데 얘들이 다 이렇게 물에 있어.
물 너무 시간 낭비인데 애들이 여기 있으니까. 아, 여기 있네. 아니, 이 주타이쿤이 몇 년 전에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그때 어떻게 냈었을까? 참 기발하다, 그쵸? 지금 해도 재미가 있냐? 괜찮아. 이거는 못 파네. 와, 돈 봐. 대박. 와, 대박이다. 그러면은 광산에 가서 철을 조금 캐서 물양동이로 하고 거기 수족관에 좀 풀어놔서 점수 좀 올려봐야겠다. 타조가 꿀이네. 아무래도. <laughs> 남의 땅도 부셨나봐. 이거 루테가 못 들어가게 막았는데 이거 부셨나보다. 아, 맞다. 가격 확인한다 했는데 가격, 아, 맞다. 나! 4분 뒤라고? 아, 이거 큰일 났네. 아씨. 알을 부화시켰다고 이거? 이렇게 하고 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 애들이 그래도 좀 살기 좋아 보일 거야. 그리고 토끼와 거북이. 그리고 여기는 여우. 여기 물 괜찮은 거지? 그러면은 2층. 해파리랑 피라냐, 물고기. 오케이. 이 정도면 될 듯. 30마리에 예. 해파리 2마리 정도? 우와! 어디? 어이! 이렇게 하고 자연을 그대로 사용하기 위해 여기도 풀어줄 거예요. 해파리를. 아, 귀여워. 뛰어다니는 것 봐. 오씨, 관광버스 45분부터 입장합니다. 헐탱. 물을 일부러 저렇게 한 건데? 헤헤. 여기를. 오, 얘! 이거 1000점 이상이니까 돈도 들어오잖아. 개꿀. 여긴가? 아, 미쳤나봐. 아, 누구야? 아, 이게 맞을 텐데.
밑에가 안 채워졌다고요? 원래 위에 채우면 밑에 다 채워지는데? 뭐 어디가 안 채워진 건지 모르겠네. 가운데가 물이 없다고요? 여기? 아씨. 요 가운데 할 수가 없는데? 그냥 하자. 해파리. 여기는 해파리 존. 몇 마리 더 가져와도 되겠는데? 왜 똑같은 색깔밖에 안 나오냐? 어, 뭐야! 얘 왜 아파? 아니지? 아, 빨간색인 거지? 아, 얘 뭐 아픈가 했네. 깜짝이야. 이거. 이거. 따라하는데 없어야 되는데. 짜증나니까. 아직 저희는 공사 중입니다. 맞아요. 요구가 너무 많아서 솔직히 집중을 잘 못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자꾸 요구 중에 꿀 같은 것들이 보여서 포기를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뭐야, 왜 안 열려? 렉인가? 아이씨, 왜 이래? 왔다. 왔다! 어떡해! 사람들이 우리 집에 놀러 왔다. 그래서 렉이 걸린 거구나. 어떡해! 100원 내고 오셨다. 40명이 한 번에 와가지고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렉이. 좀 기다리거나 서버를 재부팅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제 움직인다. 됐나? 표지판 이제 꺼내지긴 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표지판을 마지막에 설치한 게 내가 한 설정의 마지막 구간. 다들 지금 들어오고 싶은데 어떻게, 이거 누가 구더기 푼 거 아니야, 이거? 구더기 아니고서야 이렇게 렉이 걸릴 리가? 됐다. 어서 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예, 천천히 보세요. 그렇게 다니시면 안 되고 여기 길로 된 곳으로 다니시겠어요? 예, 제가 이렇게 바리게이트 쳐드릴 테니까요. 죄송하지만 손님 내려가 주세요. 네, 안전상 다치실 수 있거든요. 아직은 저희가 지금 오픈한 지가 별로 안 돼가지고 볼 것이 많이 없어요. 예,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를 막아놔야겠어. 사람들이 막 뛰어다니네. 이 정도만 막아놔도. 오, 해파리 보고 좋아하셨어. 내가 봤어. 기다려봐. 아이기. 자, 요렇게. 지금은 쓰지 않을 유리관이지만 그래도 올라가시는 길, 그래도 공사 중인데도 분위기 나시라고 제가 여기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으시고, 예.
됐어. 이 정도로 짜임새 있었으면, 솔직히, 좀 괜찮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막 진짜 진지하게 보시네? 진지하게 봐주시니까 기분 좋다. 아, 여기 표지판 있거든요. 아, 이거 표지판 혹시 설치 못하시나? 아, 여기요. 한번 먹어서 한번 설치해 보실래요? 제가 이거 돈 주고 산 건데, 이거 꽁, 어씨, 아, 자꾸 업데이트 하라고 이거 뜨는 거 이거 때문에 재부팅 하는 건데, 또 계속. 야, 한번 써보시겠어요? 아, 이거 책으로밖에 못 쓰시는구나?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오, 쓴다, 쓴다. 표지판 되나 보다. 아, 제 박물관이 어떤지, 아, 박물관이란다. 제 동물원이 어떤지, 예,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는 여기는 지금 공사 중으로, 예, 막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예. 어떠세요? 여기 해파리가 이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예, 이게 그 전자식으로 된 가짜가 아니라 진짜거든요. 여기는 여우동굴입니다. 저희의 제일 시그니처가 될 동굴이죠. 아, 여기 해파리, 독 있죠? 독 있는 진짜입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100원씩, 100원씩 내고. 네, 구경하세요. 여기서는 포토존 아직 공사 중이라는 것을 홍보해 주실 분들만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아직 여기 공사 아니라서 위험해요, 위험해요. 요 선인장 진짜니까 찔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여기. 예. 거기 살짝 들어가서 예, 포토존. 자, V.
자, 이렇게 포토존 한 번씩 사진 찍고, 여기 보면 아주 그냥 열대어가 한두 마리 있어서 되게 그냥 비어 보이는 게 아니라 아주 가득 찼죠? 예, 여기는 토끼와 거북이입니다. 토끼와 거북이. 거북이 어디 갔니? 여기 있죠? 여기 보이시죠? 예. 안녕하세요. 다른 곳도 구경하셔야 되니까. 너무 동물원 잘 꾸몄어요. 작은 물고기가 너무 아기자기하고 여우랑 토끼가 너무 귀여워요. 토끼가 깡총깡총 너무 귀염이에요. <laughs> 방명록 여기도 있네. 아, 그러면은 여기는 좀 나오는 길로 해야겠다. 나중에 이렇게. 원래 이렇게 나오는 길처럼 방명록이 또 있는 거지, 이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사람들이 구경하는 동안 저는 좀 다른 사람들 거 구경해볼까요? 여기는 공사를 안 했나 본데? 이거 공사한 거 맞아요, 이거? 그냥 야생인데? 오, 오. 야, 진짜. 내가 이런 느낌 내고 싶었던 건데 딱 이 느낌을 딱 했네. 와, 씨. 야, 여기 내부 공사 힘들었겠다. 저기는 저 동굴 안에 이렇게 뭔가 있나 봐? 밖에는? 어휴, 다들 생각보다 잘했다. 눈곱 빼고. 어휴, 여기는 홍수 났네. 괜히 욕심내다 <laughs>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조잡스러운 건 사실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뭐 하는 거예요, 저기?